반갑습니다. 오월 십삼일 한국 에이아이 투자센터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방송 키워드는 크게 인플레이션 쇼크, 그리고 K 반도체 전략, 그리고 전략 종목 등록 이렇게 진행할 거예요. 우선 오늘 시장 먼저 체크하면서 시작할게요. 지금 삼 거래일째 다시 하락이 이어지면서 좀 힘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잠시 좀 상승 추세를 이어오다가 지난주, 이번 주 초에 긍정적으로 반등하는 척 했다가 다시 또 인플레이션 우려가 갑자기 작용하면서 급격하게 시장이 꺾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코스피 시장은, 어, 코스피 시장은 지난 저점도 이탈하면서 조금 우려감이 생겼지만 장 마감에는 다행히 아래꼬리 말아 올리면서 마감을 해주었고, 어, 코스닥 시장 역시 아, 네, 차트가 잠시만요. 네, 코스닥 시장의 경우에는, 어, 지난주에 저점은 지켜주었고, 어, 다행히 마찬가지로 세 시 이후로 프로그램 매도가 멎으면서 아래꼬리 올려주면서 구백오십일 포인트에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시장 보면은 코스피 시장은 일 점 이오 퍼센트가 내렸고요. 코스닥 시장은 마이너스 일 점 오구 퍼센트가 하락한 모습입니다. 사실 시장이 뭐 화요일에는 종가가 일 점 이삼 퍼센트, 어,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오 퍼센트가 하락을 하고 오늘은 또 일 점 이오 퍼센트 이렇게 일 퍼센트씩이지만 야금야금 계속 이렇게 하락을 하다 보니까 좀 심적으로도 좀 피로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시자, 시장이에요. 그렇지만, 어, 오늘도 상승하는 섹터와 종목들은 있었고 흐름을 좀 잘 파악해가면은 단기적으로 트레이딩 진행하면서, 어, 이제 포트폴리오 관리도 진행할 수 있으니까 저희가 이제 종-, 어, 저희가 흐름 계속 짚어드리면서 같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지난주에는 금리가 인상한다고 우려에 하락을 했고 이번 주에는 물가가 오른다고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번 주 초에 잠깐 반등이 나왔던 부분은, 어, 호재가 발생, 호재로 작용되는 부분이 있었죠. 고용지표가 악화된 거에 대해서 이제 부양책이 추가적으로 더 나올 수 있겠다는 기대감이 작용하면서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초에 강하게 반등을 했지만, 어, 그동안 시장을 또 올려주었던 그런 인플레이션 관련하여서 이제 쇼크로 돌아오면서 악재로 하락한 모습입니다. 어, 인플레이션이라고 해서 철강 가격이 좀 주도적으로 많이 원자재 가격이 상승을 했습니다. 철강주들이 슈팅이 막 강하게 나오면서, 어, 지난주 시장 상승을 이끌었는데 이번 주는 왜 이게 또 쇼크냐, 이게 또 왜 문제가 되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로 정의를 하자면 인플레이션 쇼크라고 할 수가 있죠. 인플레이션 쇼크가 뭐냐면 우선 인플레이션이라는 어, 물가가 상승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인플레이션 쇼크라는 것은 이 물가 상승이 어, 과하다, 너무 많이 올랐다, 그래서 이제 경기에 좀 부담이 된다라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기사 하나 같이 보면서 어, 살펴볼게요. 어제 사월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가 사 점 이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어, 예상치를 훨씬 높, 어, 상회하는 그런 높은 수치가 나오면서 어제부터 미국발, 어, 시장 하락이 강하게 나왔고 오늘 장 초반에도 어, 낙폭이 커지지 않겠나 하는 그런 공포감이 있었는데 다행히, 어, 점심때까지 시장 반등이 어느 정도 나오면서 상승 전환도 시도를 해주었고, 어, 오늘 하락 마감을 하긴 했지만, 어, 하방이 제한된, 어, 우려감이 좀 덜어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 사 점 이 퍼센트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요. 사 퍼센트라는 수치 자체가 심리적 저항을 넘어서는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어, 누구나 알고 있어요. 지금 연준에서 돈을 많이 풀었고 유동성이 지금 시장에 과하다는 것, 전 세계적으로 유동성이 과하다는 걸 알고 있지만 사 퍼센트라는 물가 상승률은 이제 심리적으로 허용하는 한계치를 넘었다는 그런 해석이죠. 그리고 물가는 당장 가계 지출에도 당장 와닿는 그런 부분이기도 하니까 감성적인 부분, 센티멘탈적인 부분도 좀 상당 부분 영향을 미쳤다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사 점 이 퍼센트가 올랐는데, 어, 일시적이라는 그런 입장들이 있죠. 그래도 우려감이 가시지 않는 이유가 오월 또한 이제 또 원유 상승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현재, 어, 유가, 원유 쪽에서는 송유관 해킹 사건이 일어나면서 어, 원유 상승세가 지속이 될 것이고 물가 상승세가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유가가 오르면은 당연히 뭐 물가가 안정되기는 조금 어렵겠죠. 어, 유가 상승을 기반으로 한 물가 상승 또한 예상이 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사월, 사월에 물가지수 상승이 오월에도 이어질 수 있겠다라는 그런 우려감이 조금 더 가중되어서 적용이 된 부분이고요. 여기까지 좀 안 좋은 얘기들을 많이 풀어보았는데 이제 긍정적인 부분을 또 체크를 해봐야겠죠. 어, 미국 중앙은행인 연준에서는 물가 상승이 일시적 현상이라고, 어, 물가 상승이 일시적 현상이라며 완화적 통화 기조도 계속 할 것이라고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물가 상승이 가계에 부담이 되는 부분도 있지만 물가 상승이 과해지면은 이제 긴축을 하겠다는 우려가 작용을 하기 때문에 시장에서 좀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있는데 레이얼 브레이너드 연준 이사는 고양이 고용도 일자리죠. 고용이 계속 늘고 인플레이션 압력도 높아지겠지만 인플레이션이 지속되지는 않을 것이라고 말을 하면서 시장을 좀 진정시키려는 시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고용 쇼크가 있었죠. 이번 주에는 물가 쇼크가 있었죠. 이 둘 중에서 연준은 고용 증가에 조금 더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어느 정도 단기간에 인플레이션은 허용을 하더라도 고용을 조금 더 주력해서 부양책을 펼, 아, 정책을 펼치겠다라는 그런 점을 계속 시사를 하고 있고요. 이제, 어, 왼쪽은 미국의 물가 상승 추이를 볼 수가, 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오른쪽은 이제 유로존의 물가 추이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사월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유럽에서도 인플레이션 우려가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인플, 어, 유럽에서는 인플레이션이 갑자기 뭐 빠른 속도로 발전이 된다면 당연히 조치를 취할 것이고, 어, 이는 점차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라면서 마찬가지로 시장 달래기에 나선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까지, 어, 인플레이션 쇼크가 뭔지, 왜 시장이 하락했는지, 어, 이런 것들을 알아보았는데, 중요한 부분은 대응 방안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히, 어, 인플레이션 업종을 공략해야겠죠. 인플레이션 업종 공략 방법은, 어, 투가, 크게 두 가지 방향성을 잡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물가 상승에 편승하냐, 두 번째는 인플레 대비책인 금리 인상 쪽에 편승을 하냐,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잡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하나씩 이제 또 풀어봅시다. 일단 물가 상승분에 대해서는 뭐 그 기저에 당연히 일 차적으로 원자재 가격 상승이 있었죠. 어, 최근에 우리 증시에서도 원자재 관련주들 많이 상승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는데, 어, 이게 시장으로 많이 부담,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을 했어요. 근데 오늘은 중국에서 어, 이러한 인플레이션에 대한 규제를 할 수도 있겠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상품 선물들이 이제 좀 과하게 급, 급등을 하다가 그 기세가 조금 꺾였습니다. 철강석 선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이너스 칠 퍼센트가량 이제 하락도 나온 상태고요. 최근까지의 단순 원자재 랠리는 이제 뭐 추세가 이어지더라도 어느 정도 좀 상승 하락을 반-, 동반하는 그런 변동성이 발생하지 않겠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잠시 확인하고 갈게요.
현재 실시간 원자재 상품 가격입니다. 어, 대략적으로 봐도 좀 파란색이 좀 많이 보이죠? 어, 금부터 시작해서 이제 은, 구리, 뭐 최근에 상승이 과했던 그런 원자재들이 전반적으로 좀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특히 또 원목 같은 경우에는 뭐 삼 퍼센트대의 하락도 많이 확인이 되고 있고, 어, 그동안 좀 랠리를 펼쳐왔던 원자재 가격에 대해서도 상승이 과하다라는 그런 분석들이 있었는데, 오늘은 이제 중국발 소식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조정을 겪으면서 이제 당분간 이 물가 상승 랠리도 진정이 되지 않겠나, 아니면 뭐 완만한 상승세로 이어지지 않겠나, 뭐 이러한 분석들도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어, 원자재, 어, 물가 상승 쪽을 공략을 한다면 단순히 원자재 쪽으로 접근을 하기보다는 이제 조금 더 더블 모멘텀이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을 공략을 해야겠죠. 그 대안이, 어, 그 대안으로는 바로 음식료 업종을 공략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음식료 업종은 지난주부터 강조드린 부분이긴 합니다. 어, 지난주부터 어, 음식료 쪽이 경기 회복, 소비재 성격이기 때문에 경기 민감 업종으로서 메리트가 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에서 물가 상승의 수혜도 같이 볼 수 있다라고 짚어드렸던 것 같아요. 오늘 알파만 하더라도 오늘 당, 어, 오늘 당일 오월 십삼일 당일 씨제이 프레시웨이, 어, 씨제이 시푸드 이러한 종목들 수익 쭉쭉 나왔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금리 인상 쪽을 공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금리 인상 쪽에서는 금융 쪽을 볼 수가 있겠죠. 오늘은 금융 쪽에서도 은행, 보험 쪽이 강세였습니다. 당연히, 어, 물가를 안정화시키기 위해서는 금리를, 어, 수단 중에 하나로 화-, 활용을 할 수가 있고, 금리가 인상이 된다면 은행이 수혜를 볼 수밖에 없으니까 은행부터 좀 강하게 움직여주는 모습이었고, 역시나 알파에서는 미래에셋생명, 롯데손해보험 같은 그런 금융주들의 수익 매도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어, 인플레이션 대비책, 대비책으로는 크게 두 가지 방법, 어, 투가, 아, 크게 두 가지 방향성, 물가 상승과 금리 인상, 이 두 가지 방향성을 두고 볼 수가 있겠고요. 조금 더 나아가서는 경기 회복 업종까지 이제 두루두루 볼 수가 있겠지만 오늘은, 어, 이 정도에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플레이션 쇼크는, 아, 그리고 어, 만약에, 어, 오늘 짚어드린 음식료, 은행, 보험 같은 금융 쪽은, 어, 접근을 하는 데 있어서 주의사항이 하나가 있습니다. 음식료와, 어, 금융 쪽은 이름만 들어도 조금 무거운 느낌이 있죠. 어, 모두 좀 무겁게 움직이는 그런 친구들인데, 어, 이런 종목들은 어, 최근에는 뭐 유-, 워낙 좀 유동장세다 보니까 무겁다 하더라도 막 슈팅이 나오는 그런 모습들이 확인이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단번에 막 가볍게 움직이는 종목들은 아니고 추세를 따라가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상승한다고 바로바로 따라 붙기보다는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로 추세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인플레이션 쇼크와 대비법 여기까지 알아보았고요. 다음으로는, 어, K 반도체 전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주가가 막 좀 지지부진했죠. 반도체 종목들이 부진을 하면서, 어, 반도체 쪽은 언제 가나, 반도체 쪽에 호재는 없냐, 정부는 뭐 안 내놓냐, 뭐 이런 식으로 관심이 굉장히 높았던 이슈입니다. 그래서 오늘 정부에서 세 시경에 K 반도체 전략을 내놓았습니다. 이제, 어, K 반도체 전략을 간단하게 요약을 한다면, 어, 세계 최대 반도체 생산 기지를 구축하겠다. 그리고 어, 십 년간 오백십조 원가량의 민간 투자를 이끌어내서 반도체 생산 기지를 조성하겠다라는 계획을 내놓았습니다. 사실 뭐 자, 자세히 뜯어보면은 정부보다는, 정부보다는 민간 투자 중심으로 나온 저, 어, 전략이긴 하지만 세액 공제를 확대하고 이제 투자 인센티브 제공 등 이렇게 규제를 개선하는 데 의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K 반도체 전략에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네패스, 리벨리온 같은 주요 반도체 기업들이 이천삼십 년까지 십 년간 오백십조 원 이상의 대규모 투자를, 어, 대대적으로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번, 어, K 반도체 전략 한번, 어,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비전의 경우에는 이천삼십 년까지 이제 세계 최고의 반도체 공급망을 구축하겠다. 그리고 다음으로 전략으로는, 어, 공급망을 안전화, 안정화하고, 어, 제조 중심지로 도, 도약을 하겠다. 이거는 인프라 지원을 확대하겠다라는 정책이 있었고요. 다음에는, 어, 인력, 시정 기술 확보를 하겠다. 인력에도 좀 투자를 하겠다. 아, 투자를 하여서 이제 성장 기반을 강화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국내 산업 생태계를 보고, 어, 보호하겠다. 이 부분은 좀 외교적인 부분도 뒷받침이 되어야겠죠. 어, 위기 개, 어, 위기 대응력을 제고하겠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세부적으로 보면은 K 반도체 벨트, 어, K 반도체 벨트 K자로 되는 지역들을 기점으로 조성을 하겠다라는 것이고요. 인프라 지원은 앞서 말했듯이 뭐 알앤디, 시설 투자, 세, 세액 공제 이런 거를 강화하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인력 양성, 어, 그리고 이제 정책적인 부분, 외교적인 부분을 어, 진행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투자의 경우에는 이제 이천삼십 년까지 오백십조 원 플러스 알파의 투자를 이끌어내겠다라는 내용이고요. 어, 미국은 오십칠, 반도체 투자에 대해서 오십칠조 원, 중국은 백칠십조 원까지 이제 정부에서 나서서 천문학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도 이번 전략을 시작으로 하여서 이제 좀 더 실리 있는 선택을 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어, 간단한 시장 체크와 어, 이슈 체크 여기까지 진행을 하였고요. 어, 여기까지, 어, 마, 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으로는 전략동, 어, 전략 종목 등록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